가브리엘 대천사 메시지 1. 나는 가브리엘 대천사라 한다. 나의 에너지 파장과 더불어 말을 하여 너의 궁금한 것을 풀어가는 통신이야말로 지구인으로서 너희들이 상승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길이기도 하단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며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도 아니란다. 이제 주어지는 에너지 파장의 증가로 말미암아 지구인 모두는 극심한 혼란 상태에 있게 될 것이다. 현재의 상태는 그 시작에 불과한 것이며 증가되는 에너지 파장은 모든 생명체가 그의 몸체를 지탱하기조차 어려운 정도로 급격히 증가할 것이기 때문이다. 많고 많은 사람들의 울부짖음을 보게 될 것이다. 진정 이게 종말인가 하며 하늘을 쳐다보며 원망하는 인간들도 많을 것이다. 허나 이 모든 것은 신도 누구도 그를 주관하지 않는다. 다만 우주의 섭리대로 그리 돼가는 것이니라. 우주의 섭리라 했으니 그에 대해 설명을 해주마. 모든 생명체는 스스로 그 씨앗을 발아해 좋은 환경이 맞으면 크고 성해 씨앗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 한순환의 원리이니라. 이것 또한 우주의 원리의 축소판이란다. 우주도 하나의 점으로부터 시작해 성장해 장성하고 하나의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을 되풀이하는 것이란다. 이제 지구도 유아기에서 벗어나 어느덧 성장통을 이겨내고 있는 것이라 표현할 수 있다. 지구의 장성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니라. 더욱더 알차고 실하게 장성하기 위해 지구를 위한 지구가 속해 있는 우주가 성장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수많은 생명체가 변화에 직면하고 있단다. 귀중한 순간이며 너무나 황홀한 순간이니라. 신의 입장에서 보면 착오 없이 큰 과오 없이 지구가 차원 상승에 돌입하였으며 그 속에서 많은 수의 위대한 영혼들이 깨어나고 있는 것을 보니 이것은 어쩌면 경이로운 일이로다. 최하의 삶을 통하여 깨달음을 얻는 영혼의 그 혼자만의 영광이 아니라 창조주, 절대자를 위시하여 수수많은 신들과 수수많은 영들의 경이로운 승리인 것이니라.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그러한 일이 지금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단다. 이제 그러한 일을 보는 것만으로도 최대의 영광이니라. 이렇게 대화하며 통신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도 경이로운 일이로다. 지금 많은 영들이, 영혼들이 이 길을 찾아 스스로 대화의 창구를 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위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즐겁단다. 이제 영들의 관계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신과 통신하기 위해 신과 접촉하고 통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길 것이라네. 참으로 좋은 방법일세. 더욱더 정진하여 스스로 깨달음의 길을 열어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도록 하세나. 이제 이러한 지구도 가속도가 붙어 살아있는 생명체들에게 크고 많은 에너지 파동이 직접적으로 주어질 걸세. 그러면 더욱더 깨달음에 이르는 인간이 많아질 거네. 그런 가운데 지구도 같이 상승하여 어느 날 어느 시점이 되면 낙원이 되어 있을 거네. 누구의 바람이 아닌 전 생명체의 바람과 기대대로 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것일세.
누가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종합적인 예술이라 표현할 수 있는 일일 것이네. 나의 메시지를 잘 읽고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당황하고 방황할 때 그들을 잘 이끌어야 할 걸세. 나만 혼자 깨달음을 얻고자 기도한 자네의 마음을 내 모르는 것이 아니지만 그도 또한 깨달음을 얻고 나면 모두가 모든 것이 결국에는 하나인 것이지 않은가. 그러하기에 자네의 큰 깨달음이 나타나면 그것은 또한 전체 우주에 영향을 미쳐 모든 지구인이 혜택을 받게 되는 것이라네. 더욱더 부지런히 수련과 기도를 하여서 더욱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도 또한 한 가지인 것이라네. 한 사람이 스스로 올라 스스로 자존자가 되고 그를 보고 오르고 올라 피라미처럼 수수많은 사람이 깨우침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내가 그동안 보아온 바를 전하는 것일세. 내가 줄 수 있는 큰 에너지와 파장을 그대에게 크게 줄 것이니 크게 깨달음을 얻기를 바라노라.